일상 수행의 요법. 일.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요란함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을 세우자. 이. 심지는 원래 어리석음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어리석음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해를 세우자. 삼. 심지는 원래 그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계를 세우자. 사. 신과 분과 의와 성으로서 불신과 탐욕과 나와 우를 제거하자. 오. 원망 생활을 감사 생활로 돌리자. 육. 타력 생활을 자력 생활로 돌리자. 칠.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잘 배우는 사람으로 돌리자. 팔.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 구. 공익심 없는 사람을 공익심 있는 사람으로 돌리자.